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따뜻한 만남과 진솔한 이야기가 있는 KCBS 초대석, 오늘로 그 육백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재미 시카고 한인 간호사협회 남경숙 회장님과 이미경 장학위원장님 모시고 시카고 한인 의료 커뮤니티의 사명, 현장 이야기, 그리고 차세대 간호인을 위한 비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남경숙입니다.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카고 한인 간호사협회 장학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미경 간호사입니다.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초대석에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재미 시카고 한인 간호사협회, 예, 잘 알고 있기도 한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이제 케이씨비에스는 처음 나오셔서 우리 청취자들 좀 궁금하신 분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처음 나왔습니다.
<laughs> 아, 네, 그 어떤 단체인지 어, 좀 소개를 해주시죠.
예, 재미 시카고 한인 간호사협회는 아, 올해로 오십육 년이 됐습니다. 근데 오십육 년이지만 제가 오십 대 아, 회장으로 아, 유월 십일 날 제가 취임을 해서 아, 그 제 위에 분들은 그 선배님들 육십, 오십여 명의 그 전 회장님들이 계십니다. 거의 지금 살아계시고요. 팔십 대 되신 분들도 계시고 또 많은 일들을 하셨기 때문에 저에게 조언도 하시지만 여러 가지 서포트를 많이 해주셔서 제가 많이 의지가 됩니다.
네. 네.
<laughs>
네. 그 전임 회장님들이 이제 현직 회장님을 많이 도와주셔요.
그렇죠.
네.
많이 도와주고 무슨 일이 있다 그러면 아, 알게 모르게 뒤에서 아, 이때는 이랬는데 그러면서 그러니까 은근히 조언들을 해주셔요.
예.
그러니까 음.
네.
그게 시집살이 아닌 쉽살일 때도 있고요.
네.
어떨 때는 아, 제가 반갑게 또 몰랐던 거를 받아들일 수도 있고 그런 대로 잘 꾸려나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어, 우리 그 장학위원장님, 어, 우리 간호사 협회 어떤 비전이 있나요?
저희 시카고 한인 간호사 협회는 어, 여기 와서 보니까 그 여기 시카고에 살고 계시는 분들도 저희 이제 협회 회원분들도 그렇긴 하는데 여기에 거주하고 계시는 우리 교무, 교민분들도 굉장히 이제 연세가 많이 들어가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젊은 세대보다는 이렇게 연세가 많이 들어가시고 계시는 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건강지킴이 같은 역할을 해야 되는 사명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우리가 건강지킴이 역할을 해야 돼요. 네, 아마 그러실 것도 지금까지 많이 해오셨고 또 앞으로도 더 하셔야 되지 않나 싶은데, 네, 그래.
네, 네. 네, 맞습니다.
한때는 우리 간호사 회원들이 그 시카고에 많은 일들을 하셨어요.
네, 우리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또 어떤 모임이나 활동하는 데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단체였는데 지금도 그러시잖아요.
그렇죠. 우리 어느 이민 역사를 이렇게 보면은 우리 간호사는 선구자였죠.
네.
항상 어느 지역에 어딜 가든지 간호사들이 먼저 솔선수범해서 나섰고, 또 지금 무슨 행사가 있든지 한인단체에서 뭐가 아, 일어나든지 간호사들이 제일 먼저 나가서 아, 선구자 역할을 했고 발벗고 나섰고, 또, 또 아, 도와주는 것도 그렇지만 여러 가지 일을 하는 데에서 우리 간호사들이 제일 먼저 손발 벗고 나섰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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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지금도 그러고 있고요.
그러시죠.
지금도 건강 증진을 위해서 저희들이 노력을 하고, 이 단체가 아, 저희들이 멤버가 한 지금 평생 멤버가 한 백오십여 명 되는데, 우리가 아, 두 달에 한 번 그 임원이사회를 하면은 한 삼, 사십 명씩 꼭 참석하셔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회의도 하면서 여러 가지 또 우리가 앞으로 발전해 나가고 우리 차세대를 위해서 또 우리가 어떻게 해나가는 거에 대해서 많은 의견들을 하고 또 조심들을 하면서 또 우리 서로가 부추기기도 하지만 서로가 또, 아, 격려도 하고 또 싫은 소리도 하고 그래가면서 저희가 잘 꾸려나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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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요.
<laughs>
어, 좀, 그, 간호사라고 하는, 아, 이런 커뮤니티 안에서 또 의견 교환이 좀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하고 나눌 수 없는 이야기들이 좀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겠어요?
그렇죠.
네.
예.
네.
그러면서 아, 뭐라 그럴까.
예.
아, 그 이민 사회에 그 오십여 년을 넘게 다 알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예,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참, 아, 안타까운 생각도 들고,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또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면에서 저희가 활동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한인 사회단체에 여러 가지 도움을 주려고 또 여러, 여러 가지, 여러 군데를 뛰고 있습니다.
역사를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그래요. 참, 어, 빼놓을 수 없는 이런 단체인데, 자, 오십 대 이제 회장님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 오십 대 회장님으로, 아, 내가 이거는 요, 내 임기 동안은 이걸 한번 꼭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어떤 그 핵심 가치 또 비전이나 목표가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우선 화합이고요.
예.
왜냐하면 갭이 참 많아요. 팔십 대 할머니로부터 또 우리 십 대까지 그 팔십여 년의 갭이 있고, 그 갭을 메꾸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그 여러 의원들이 많기 때문에, 분분하기 때문에 우선 그거를 한 마음으로 합쳐지는 동화된 그 세대 차이지만 우리 전문인으로서의 하나 이렇게 뭉쳐지는 그런 관계가 필요하고, 또 둘째는 제일 차세대, 우리가 이민 온 그 목적이 다 자녀들을 위해서 왔다, 왔다고 하는데, 첫 번째가 그 목적이 우리 차세대, 또 여기서 난 이 세대, 그 삼, 이 세, 이, 삼 세 세대를 아, 위해서 우리들이 조금 더 어떻게 노력을 하면 우리 자식 때에도 아, 연결이 잘 되면서 우리 자식들이 조금 더 아, 전문인으로서 살아가면서 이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는가, 그런 게 참, 아, 저희들의 목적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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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예.
아, 그런데 이제 오십 대 회장님으로 특별히 이런 분야에 대해서 한번 해보시고 싶은 거예요.
아, 우선 저는 차세대를 참 추스리고 싶어요.
네.
근데 아, 우리 차세대가 아, 간호사가 전문 직업이지만 간호사의 그 뭐라 그럴까, 그 전공을 그쪽으로 많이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비례율로 보면은.
네.
그렇지만 아, 조금 더 encourage 시켜서 우리가 아, 전문인으로서 살아가는데 우선 전문 직업이 필요하니까 그런 쪽으로 더 encourage 시켜주고 싶고, 차세대들이 우리 협회를 아직까지는 그렇게 아, 많이 참석을 못합니다.
네. 네.
근데 그 차세대들이 참석할 수 있게 어떻게 길을 열어야 되는지 참 많은 고민이 있습니다.
네. 고민이고 숙제입니다.
예. 그래서 그거는 아직까지도 숙제고, 그렇다고 아, 우리 자식 같은 그 애들을 갖다가 옛날 우리가 한국 교육식으로 막 <laughs> 스파르타식으로 시킬 수는 없고, 이렇게 그, 아, 뭐라 그럴까, 다독거려야 되는데, 저도 사실 의문이에요.
<laughs> 네. 네.
고민이고 <laughs> 어떻게 하면 될까 하는 게, 예.
네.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아마 그거는 우리 간호사협회뿐만 아니라 우리 전체 커뮤니티나 우리 그 미국 사회가 갖고 있는 구조적인 어려움이 아닌가 싶어요.
예.
어, 그리고 이제 그 한인 간호사들이 그러니까 현장에서 이제 도전한, 도, 도전에 이제 직면해 있잖아요. 예, 가장 큰 도전이나 변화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우선 그 지식적으로 그 전문 그 지식이 옛날에는 우리가 책만 읽고 공부를 했는데 요즘은 너무 아 뭐라 그럴까, 갑자기 이게 변해가지고 그 뭐라 그 설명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우리 세대에는 감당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예. 네.
근데 이 차세대에 오는 사람들은 그거를 공부를 쉽게 하고 있거든요.
그걸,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좀 우리 일 세대들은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많이 따라가려고 노력을 하고 거기에 맞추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시겠어요.
예.
네. 아, 다른 분야도 그렇지만 특별히 의료 분야의 발전이 막 파- 빠르니까, 어, 연세 드신 분들은 좀 따르기가 어렵지 않, 어렵지 않겠나 하는 이제 그런 생각도 드는데, 우리 이미경 선생님은 그, 아, 이제 조금 더 젊은 세대신데, 에, 어떻게 보셔요?
네.
어느, 뭐가 가장 큰 도전일까요?
일단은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가 이제 그 한국 간호사로서 현장에서 이렇게 적응하고 어, 잘 동화되기 위해서는 저희도 이제 언어 장벽을 빠뜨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언어.
언어.
또 이제 언어가 단지 말을 하고 주고받고 이런 거를 넘어서서 그 안에는 문화가 같이 어, 녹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문화적인 장벽 이런 것들을 어떨 때는 또 저희 그 한인 간호사들이 어, 일하는 데 있어서 또 장벽이 되기도 하기도 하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또 하나의 또 도전이라고 한다면 요즘 세상이 아이티 개발로 인해 가지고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데 의료 현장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예, 계속해서 업데이트되는 뭐 기록 시스템이랄지 의료 장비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익히고 따라가는 것, 그런 것들도 하나의 큰 도전이 예, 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도전은요. 네. 네. 아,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니까 또 우리 그 간호사협회라고 해도 예외는 아닐 거고요.
네.
네, 그래요. 아, 전에보다는 이제 그 간호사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많이 줄지 않았나 싶은데.
그렇죠.
그리고 가보면 그 외국인들, 그 전에는 이제 한인 간호사들을 만날 수가 있었는데 지금 만나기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음. 그렇죠. 아직 지금 대학교 갈 때 전문, 아, 외국인들도 그래요. 미국 그 본토인들도 그렇고, 아, 간호학이라는 거를 많이 선호는 안 하는 거 있는 것 같아요.
네.
차라리 간호학보다는 그 더 나아가서 의대나 또 그 피에이라든가 그런 거를 선호하지, 현지에서 그 진짜 우리는 간호사는 현지에서 환자들하고 직접 닿는 그런 노동직도 많이 포함이 돼 있거든요.
네. 지역 같은, 네.
그래서 아, 전문인이지만은 그런 거를 피하는 요즘 젊은 세대의 그 추세가 아, 조금은 아무 간호학을 선택하는데 조금 어려움들이 있고 그런 거를 많이 선호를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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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는 것 같아요.
그거는 어떻게 우리가 뭐 이 세상을 어떻게 움직인다 <laughs> 그런 것보다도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젊은이들이 이제 간호사를 선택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세상이 이렇게 빨리 변해가고 뭐 에이아이, 뭐 컴퓨터 이런 걸로 일하는 게 더 익숙한 세대들이긴 하지만
예.
네.
간호 현장에서는 그 환자들의 마음을 같이 공감해 줄 수 있는 그런 아, 그런 마음을 가진 그런 간호사들이 굉장히 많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아마 이렇게 아이티 쪽으로 세상이 많이 바뀌어가다 보니까 자꾸 관심 분야가 그쪽으로 가고 이렇게 사람이 사람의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는 것, 마음을 가지고 사람하고 어, 이렇게 같이 따뜻한 대화를 하는 것, 이런 것들에서 우리가 조금 덜 익숙해지지 않나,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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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래요. 아, 어떤 직업으로서라기보다는 사명으로서 환자들을 돌보고 그 생명을 아, 돌아, 돌봐주는 어떤 사명감이 있을 때 좀, 어, 더 자신 있게 이렇게 간호를 지원, 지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그, 그 우리 간호사협회가 그 한인 커뮤니티를 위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프로그램인지 좀 청취자들에게 소개해 주세요.
지금 현재는 그 프로그램이 우리가 그, 아, 일 년에 한두 번밖에 할 수 없는 그런 limit가 있어요.
네.
저희들도. 그래서 봄, 가을로 저희가, 아, 건강 증진에 대해서 교민사회를 대상으로 그 세미나라든가 새로운 지식, 또 우리 아, 한인사회도 원로분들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지금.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노인 건강, 또 여러 가지 모르시는 그 지식, 그런 거를 지-, 저희들이 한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내년 봄쯤에.
네. 네.
예, 그리고 또 큰 행사로는 저희 간호협회와 더불어서 우리 한인사회가 모든 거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볼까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어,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을 가, 간호사협회에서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그 새로운 정보 그런 게, 아, 물론 여러분들이 메디케어라든가 무슨 insurance 대해서 많이 얘기는 하고 있지만 그 정보가 하도 빠르게 변하고 또 정부의 그 시책에 따라서 이게 굉장히 빠르니까 우리 나이 드신 분 그 진짜 조금 뭐라 그럴까 혼돈을 하시는 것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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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다른 그, 아, 전문인들, 그러니까 이 insurance에 전문하시는 분들, 또 건강하시는 분들, 또 그런 새로운 기구에 대해서 또 발전하시는 분들, 그런 전문인들을 한번 다 막아주고 우리 한인사회 전체적으로 그런 거를 같이 포럼을 해서 여기 내가 따로 하고 네가 따로 하고 그런 것보다도 전체적으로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볼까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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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고, 네.
예.
네. 아, 바람직, 그, 바람직하고 꼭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그 우리 장학위원장님, 장학사업이 빼놓을 수 없는 이제 큰 사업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장학사업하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어, 합창단하고 이제 큰 사업이신데, 어, 그 어떤 프로, 이, 이 프로그램은 어떤 취지로 시작이 되어 있고, 또 어떤 간호 인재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는지 청취자들에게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 시카고 한인 간호사 협회는 창립 이후로 이 장학 사업을 꾸준히 해오고 있고요.
네. 네.
우수한 어, 미래 간호사들을 발굴을 해서 그분들이 잘 현장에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어, 도움을 주는 그러한 어, 사업입니다.
네.
음, 그리고 저희 그 장학 어, 위원회는 지금 협회 안에 위원장을 포함해서 이제 네 명의 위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이제 이 위원들이 함께 어, 지원서도 검토하고 그리고 어떻게 이제 장학생들을 모집할지 그런 모집 공고를 어떻게 낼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서로 논의를 통해 가지고 어, 지역사회에 홍보하고 각 학교마다 이메일을 보내서 학생들이 올 수 있게끔 저희가 홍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얼굴게끔. 네.
네.
그러니까, 어, 협회가 설립되면서 계속해서 이 사업을 하고 계세요.
네, 맞습니다.
예.
네, 네.
네.
어, 우리 장학생들이 몇 명이나 배출됐을까요, 그동안에?
저희가
매년 한 세 명 정도, 한 우리가 오십여 명, 오십 년 정도 해왔으니까, 예.
네. 네.
<laughs>
한 백 명에서 백오십 명 가까이는 장학생들이 예, 발굴이 됐습니다.
백오십 명에서 백오십 명. 예, 예. 그 얘기 이제 이 부에서 제가 한 번 더 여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두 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우리 협회가 얼마나 깊은 사명감과 섬김으로 아, 시카고 한인 사회를 돌보고 계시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곧 새해가 다가오고 있는데요. 내일 이 부에서는 아, 미래 간호인재 양성을 위한 구체적인 이야기, 그리고 연말을 맞아 예정된 아, 송년 행사 등에 관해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두 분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애청자 여러분, 저희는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